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바꿔드리는 함원장입니다. 오늘은 혹시 감으로 매매하면 도박이다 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트레이딩 커뮤니티나 주식방에서 이런 얘기 정말 많이 나오죠. 감으로 하면 망한다. 제발 근거 있는 매매하세요 라는 말을요. 자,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오늘은 여러분들께 감으로 매매해도 그게 도박이 아닐 수 있는 이유와 심리학, 뇌과학, 그리고 실전 트레이더들의 이야기들을 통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혹시 이런 경험 있을 거예요. 뭔가 느낌이 쎄하다, 그죠? 혹은 뭔가 느낌이 이상하다. 이건 뭔가 갈 것 같다 라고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거는 단순히 그냥 감, 그냥 필링에서 나온 게 아니라 우리 뇌가 무의식적으로 상황을 분석해서 나온 결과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미국의 심리학자 게리 클라인이 연구한 한 사례가 있습니다. 베테랑 소방관이 화재 현장에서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든다며 팀원들을 전부 대피를 시켰어요. 자, 그런데 정말 신기하게도 건물이 와르르 무너졌다고 합니다. 그는 그때 대피를 시켰는지 정확히 설명하지는 못했지만 사실은 수백 건의 현장 경험 속에서 위험 시그널을 무의식적으로 감지한 거겠죠. 이런 것들을 이 심리학에서는 경험 기반의 직감이라고 부릅니다. 이 개념은 트레이딩에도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매매를 많이 하다 보면 차트만 보는 게 아니라 차트를 보고 많이 수익도 내보고 손실도 내보고 뭐 이런 경험들을 제가 말씀드립니다. 그러면은 뭔가 차트가 똑같은 패턴이 내가 봤을 때 이런 그림은 예전에 급등이 나왔던 그림인데 혹은 급락이 나왔던 그림인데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이 있어요. 그 느낌이라고 우리가 보는 거거든요. 이제 그런 느낌들이 바로 이제 무의식적으로 저장이 된 수많은 차트와 시장 반응의 기억들이 하나의 신호로 튀어나온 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유명한 트레이더 중에 한 명인 폴 튜더 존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폴 튜더 존스가 얘기를 한 게 나는 직감을 따른다. 하지만 그 직감은 삼십 년간 시장을 분석한 결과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다른 트레이더 리처드 데니스는 좋은 트레이더는 숫자보다는 시장의 분위기를 읽을 줄 안다라고 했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것입니다. 단순히 감으로 뭔가 내지르는 그 도박 같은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도박처럼 매매를 하라는 얘기가 절대 아니고 감으로 매매하는 것 자체는 문제가 없습니다. 자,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검증이 없이 매번 충동적으로만 대응한다면 그게 바로 도박이 될 수도 있다는 얘기죠. 내가 만약에 단순히 감으로 진입했다면 뭐 그냥 올라갈 것 같은 감, 이런 감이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어떤 패턴을 공부하든 어떤 차트를 공부하든 어떤 지표를 공부하든 계속 매매를 해보시는 거죠. 자, 그러다가 똑같은 매매를 하다가 갑자기 내가 차트를 딱 돌려봤어요. 근데 순간적으로 그 뭔가 갈 것 같은, 내가 이제까지 봤던 그런 경험에 의해서 갈 것 같은 직관, 그걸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감으로 만약에 진입했다면 왜 그런 느낌이 들었는지를 간단히 메모를 한번 해보세요. 예를 들어서 engulfing candle에 내가 진입했다. 그러면 이전에 뭐 이런 캔들 패턴에서 급등이 자주 나왔었거나 거래량이 보통보다 한 세 배 정도 많았고, 그리고 뉴스 발표 직후에 시장 분위기 전환 감지, 이런 식으로 뭔가 이제 간단하게 메모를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이유를 적고 결과와 함께 복기하다 보면은 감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점점 확률적으로 검증할 수 있게 됩니다. 정리하면 감으로 매매하더라도 그게 경험 기반의 판단이고 거기에 복기와 검증에 들어간다면 그건 전략의 초기 형태일 수 있습니다. 제가 어제 올패스 수업 시간에 만 사백 불 정도 수익을 낸 게 있거든요. 그거 잠깐 보고 올게요. 센 거 오는데? 한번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요 캔들이 지금 이제 스퀴즈입니다. 지금 나오는 캔들이. 요게 스퀴즈예요. 지금 나온 게. 자, 이거 손절폭 크니까 여러분 초보자분들 쉽게 그냥 제가 매매하는 거 보고 따라 하지 마세요. 그 손익비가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근데 그만큼 수익률도 크다는 거. 아, 제가 이거 좀 설명하다가 지금 갑자기 나와가지고 들어간 건데 백 포인트. 대신 손절도 백 포인트 잡을 생각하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자, 지금 바로 즉각적으로 수익이 나고 있잖아요. 지금. 이게 정말 제가 좋아하는 패턴입니다. 리스크를 크게 걸고 수익을 낼 수 있잖아요. 그죠? 그죠? 와, 미쳤다. 자, 들어가신 분 계세요 혹시? 자, 본절 거시고 들어가신 분들. 아, 저는 exit 하겠습니다. 영상 보신 것처럼 저도 한창 수업을 하다가 그 매매를 들어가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개념을 설명하다가 갑자기 제 직관에 의해서 들어가서 정말 삼 분도 안 되는 시간에 만불 정도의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 이런 게 바로 이제 트레이더의 직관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많은 트레이더들도 처음에는 감으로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는 눌린 뒤에는 자주 반등이 나오더라. 그걸 반복적으로 확인하다 보면 나중에는 조건을 구체화해서 시스템으로 발전시키게 되는 거죠. 그걸 어떻게 관리하고 키우느냐에 따라서 그게 도박이 될 수도 있고 고수가 될 수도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내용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감은 충동이 아니라 무의식의 계산 결과일 수 있다 이겁니다. 여기서 감이라고 하는 거는 내가 매매하다가 뭐 손실 나서 열받아갖고 뇌동매매로 이렇게 내지르는 감이 아니에요. 매매를 하다 보면 직관, 그 직관을 감이라고 좀 표현한 겁니다. 두 번째, 직관으로 매매한 뒤에 손실이 나든 수익이 나든 반드시 기록하고 복귀해야 되고요. 그리고 반복적으로 만든 직관, 감이라고 하는 것은 꽤 높은 확률이라면 전략으로 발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감으로 매매하신 여러분들, 절대 자신을 과소평가하지 마시고 중요한 건 그 감을 어떻게 다루고 발전시키느냐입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여러 가지 전략들을 통해 수익을 낼 수 있는 실전 예시와 함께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쪼록 여러분들 시장을 이기는 현명한 트레이더가 되시길 바라면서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